네, 프로젝트 기반 frontend 웹 소프트웨어 개발자 양성 과정 17회차. 저희가 11주차. 11주 금요일. 드디어 금요일이야. 불금. 불금. 불타는 금요일이 아직도 유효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금요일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잘 마치고 또 주말 설계를 잘 하신 대로 들어가야 되겠죠? 네, 12월 20일 이번 주에 웹 프로젝트 계속하고요. 다음 주에 이제 웹 프로젝트 12월 27일 날 웹 프로젝트 종료, 즉 1차 발표가 되는 겁니다. 웹 프로젝트가 프로젝트고 1차 프로젝트고요. 2차 프로젝트가 모바일 web and 앱 프로젝트. 이게 끝날 때 발표. <clears throat> 항상 요 과목 이름이 그 프로젝트예요. 네, 그리고 끝에 3차는 스파 프로젝트. 스파 프로젝트가 이제 요 끝날 때 사실 이 끝나는 주에 원래 발표를 하는데 너무 끝날 때 발표한다는 그런 좀 단점을 너무 많이 저희가 공감을 했기 때문에 한 주 땡겨서 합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끝날 때 원래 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그 끝나고 나서 발표하고 나서는 저게 없잖아요. 피드백? 네, 피드백이 계속 이루어져서 뭐 고치고 뭐 이렇게 수정하고 이러려고 원래 하는 건데. 네, 그래서 1, 2, 3차가 쭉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발표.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50% 완공률이라고 한 거는 보이는 부분을 반이라고 얘가 얘기한 거고요. 나머지 기능적인 부분은 조금만 올려놓으시면 네, 목표치를 그렇게 좀 너무 높지 않게 잡으셔도 되겠다. 네, 그리고 향후 계획으로 또 빼보시면 되겠어요. 좀 여기에다가 뭘 좀 더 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했다. 이런 것들은 향후 계획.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그때 샘플 한번 드린 것 같은데? 샘플 언제 드렸는데? 언제 드렸지? 네. 있어요. 샘플. <laughs> 네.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것도. 자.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상세 일정 보겠습니다. 상세 일정. 상세 일정. 네, 이번 주 금요일이 되었고요. 네, 쉐도잉 프로젝트 지금 메인 하단, 별창 sub contents까지, 그리고 media query는 조금 우리가 발을 디뎌볼까? 근데 뭐 media query 자체는요, 저희가 이 부분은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라는 거거든요, 전부 다. 그래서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자기 거를 그렇게 신경 쓰고 있으니까 포인트를 좀 잘 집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를 쉐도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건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뭐 그런 거를 캐치하는 거니까 그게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체크해 드릴게요. 오늘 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쇼핑몰 다 끝났다. 끝났다. 오호.
아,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됐구나. 아직 nav. <clears throat> 아, 내가 금요일 쫑이라고 써놨네. Nav 페이지 쫑 했네. 되겠네. 쫑. 쫑 내겠습니다. 쫑. 그리고 셀 애니메이션. 이것도 <clears throat> 쫑. 이건 여기다 쫑이라고 안 쓸게. 네. JS 이벤트 여기까지 했죠? author map까지 했습니다. 네, 두 개 했고요. 배열 쪽을 좀 남겨놨어야지. 네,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찍어보는 거. 네. 그리고 오늘 이번 주에는 실험실에 들어가 있는 거는 중간 스크롤, 뭐 parallax 이런 거 아직 하나도 못했네요. 네. 그리고 jQuery method 실전 연습 지금 뭐 계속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멸종 SVG 그냥 다 쫑 내는 게 낫겠지? 다 쫑 내는 게 낫겠죠. 네. 무장 해제를 해서 쫑을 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저희가 jQuery method 응용 연습 author map PJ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쇼핑몰 세로 보드랑 fade형을 jQuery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shadowing 프로젝트는 각 파트 데이터, 요거는 하단 영역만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소스 업데이트 편으로 묶어서 한꺼번에 소스를 그냥 여러분들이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또 뭐가 있지? 이거 nav PJ <clears throat> 유형, 마지막 유형 모두, 마지막에 남은 유형, 이렇게 해서 소스 업데이트를 주르륵 주르륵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그냥 정리한다는 얘기예요. 네, 정리. 그래서 포인트만 딱 집어드릴게요. 여기서 내가 뭘 중점을 둬서 이런 기능을 했다. 이렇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jQuery 13편 method도 총정리하겠습니다. Method 총정리. jQuery 기본편은 기본적으로 돌아가는 건 이제 다 끝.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제가 종합 연습 하나 하고요. 월요일, 네, 종합 연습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 연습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쭉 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접근하기가 좋은 게 사실 그게 제일 필요한 거니까 실용적인 거예요, 사실은요. jQuery를 하는 이유는 실용성입니다. 네. 그리고 shadowing 프로젝트 도깨비는 sub page 뭐지? 그 팝업 별창형 sub page로 저희가 지금 구성을 했죠. 네. 하기로 저희가 설계를 했죠. 네, 그래서 별창형 sub page 각 파트 데이터화 하기 전에 media query가 더 급한 것 같아요. Media query를 여기다 합쳐서 기존에 제가 이제 좀 잡아놓은 media query랑 add 해가지고 좀 이렇게 중요한 부분은 좀 몇 개는 같이 잡고 그다음에 저희가 좀 구조가 바뀐 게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media query는 좀 잡아야겠죠. <clears throat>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일정 그리고 나면 또 여러분들 포폴 작업 리뷰를 이어봅니다. 오늘의 일정은 이렇게 가면 되겠죠. 금요일 일정 띄워보겠습니다. 금요일. 오늘의 일정, 정, 정. 네, 오늘의 일정. 아, 그래요? 그렇게 시작하면 안 되죠. 네. 그리고 재밌는 건 같이 공유합시다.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자, 예, 오늘의 사이트 보면서 눈이 뻑뻑합니다, 오늘따라. 네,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매일 뻑뻑한가? 그런 거 같네요. 매일 뻑뻑하네요, 눈이. 눈을 풀자! 누가? 어워즈가. 왜? 내가 만든 게 아니니까. 편하게 볼 수 있어. 운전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딴 사람이 운전하는 차 타고 가면, 아, 내가 타고 있으면 좀 다르긴 하겠구나. 믿을 만한 사람이 운전을 해야지. 그렇지만 이거는 그렇지 않죠. 그냥 보면 됩니다. 눈이 보배다. 많이 본 사람이 어, 그런 거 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요즘 뭐 카드 형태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스펜서 가볼 보겠습니다. 띵. 스펜서 게이볼인지 개볼인지 가볼인지 네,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건가 봐요, 카드가. 네. 스코어 737, 7.37인데 뭐 비슷비슷하고 creativity 점수가 좀 높네요. 7.61, 7.51 content 점수랑 개발자 점수는 7.3 비슷하네요. Accessibility 점수가 좀 낮고요. 6.26. 제일 높은 점수는 애니메이션 점수가 7.8점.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하, 스펜서. 오, 움직여, 움직여. 위를 쓸면은 한번 반응을 하네요. 이게 움직이는 게 꼭 저거 같은데? 캔버스 같은 느낌이 들지? 아닌가?
근데 되게 자연스럽다. 캔버스라고 의심을 할 정도로 자연스러운데? 네, 굉장히 자연스러워. 그래? 스크롤 내려볼까? 띵띵띵. 클릭해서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재미로 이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오호, 긁을 수 있어. 어떻게 이렇게 휘게 했을까요? 예. <laughs> 옆으로 그냥 끄는 게 아니고, 네. 계속 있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뭐 볼 수 있는 게 또 있나 봐요. 그죠? 네, 이렇게 클릭하면, 오, 요즘 이런 스타일이 <clears throat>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뭐 그 주제 정해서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 내용이 이렇게 전체 팝업으로 떠서 내용 보고 닫는 창이 있고, 여기에서 그러니까 sub page를 굳이 <clears throat> 막 가지 않고, 요즘은 또 대세가 single page이긴 하지만 single page application, 그걸 내가 SPA라고 얘기한다, 줄여서 그렇게 부른다 그랬죠? Single page application, SPA라고 부르잖아, SPA. 네. MPA도 있어요. 맨날 SPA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SPA만 있는 줄 알아요. 싱글 한 페이지 안에 다 어플리케이션이 들어가 있는 게 single page application이거든요. 네. 근데 multi page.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막 페이지 여러 개 만드는 거는 multi page예요. Multi page. Multi page application. 일반적인 옛날부터 만들던, 예, 그냥 전통적인 방식. Multi page application. 그래서 MPA, SPA, MPA 두 가지가 있어요. SPA와 MPA가 있다. MPA는 무엇인가? SPA는 무엇인가? 그래서 SPA를 만들려고 저희가 도입되는 게 Vue.js, 그 다음에 React, 그리고 우리가 뭐 하진 않지만 AngularJS, Angular, AngularJS. 뭐 이런 것들이 SPA를 위한 data binding을 위한 JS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이걸 보니까 이게 생각이 나서 갑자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별창을 이렇게 띄워주는 띵. 아주 좋은데? 오, 또 자세히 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와우. 잘 해놨네. 컨텐츠 보는 건 되게 좋네요. 그리고 컨텐츠 되게 재밌게 만들었는데 실제 사진하고 막 이미지랑 합쳐가지고 <laughs> 만들었는데 재밌네. 네, 이런 거를 만드나 봐요.
되게 개성 넘치는데? 계속 도는 거지, 이것도. 계속 나오지? 계속 나오네. 닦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다. 자세히. 아, 그러니까 이게 전체 리스트로 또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구나. 잘 만들었는데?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도 있고, <clears throat> 우리 이제 다음 주 되면 이거 끄는 거 하거든요. 끄는 거. 네. 이거 자바스크립트로 끄는 거. 디디디디디. 그 다음에, 끄는 거는 jQuery 버전 있고 자바스크립트 그것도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밑에 또 얘네들이 있네, 여러 개가. 이게 또 위에 거를 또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닐까? 클릭하면, 아, 그냥 크게 보는 거구나. 얘네들이 만든 이미지 컨텐츠를 크게 볼 수 있게 하는데, 이 화면에 딱 맞게끔 그렇게 보이게끔 하는 거네. 근데 또 딱 맞게끔도 아니고 또 넘어가기도 하네. 스크롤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네. 여러 장도 있고. 아, 아까 위에서 본 거네, 이거. 대표적으로 여러 장 있는 거는 이렇게 또 이렇게 복수로 약간 겹쳐지게 카드가 여러 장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게 해놨네요. 네, 얘네는 뭐 아주 그냥 재밌다. 디자인을 재밌게 했네. Creativity 하네, 진짜. 옆에 그 메뉴도 재밌게 돼. 아저씨 얼굴이. 코시엄 아저씨가 저쪽 봤다 이쪽 봤다 합니다. 메뉴 튀어나와봐. 파! 어허! 네. 그래서 어바웃. 이거 누르라고 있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클릭되는 건 아닌데? 뉴스. 메뉴가 되게 신기하게 돼 있네? <laughs> 누르면 가는 거야? 아, 이거 다른 데로 가네요. 이거 뉴스는. 뉴스는 딴 데로 가요. 그리고 프로젝트. 오, 여기 올라가니까 짠, 짠. 아주 개성 넘치네요. 네. 아유. 이게 약간 커질 때 약간 지나갔다가 내려오잖아요. 예, 그게 easing에서 그런 게 있어요. 조금 지나갔다 오는 easing이 있거든요. 예, 그런 거 쓴 거예요. 조금 크기를 오버해서 크기도 그렇고 위치도 그렇고. 예. 또 잘 만들었는데? 이건 아까 우리가 밖에서 봤던 거 여기 또 연결시켜놓고. 컨택. 예, 얘네들은 전체 메뉴도 약간 그냥 클릭해서 다 볼 수 있도록 좀 널찍하게 만들었습니다. media query도 기대가 되는데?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는 비슷하네요. 이거는. 근데 모바일이 완전히 좀 다를 것 같은데 안 그러네요. 왜로?
네, 다시 로딩을 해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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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잘 안 되는데? 잘 안 돼요. 어, 버벅거려요. 이렇게 뜨고. 네. 네, 모바일에서 약간 예측했던 모습이 굉장히 심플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색감 주는 애가 이거 데스크탑에서도 여기 있었거든요. 네, 이거 누르면 요즘 이렇게 전체 색조를 변경시켜놓은 CSS를 적용시키는 거죠. 네, 이거 누르면 아마 그 클래스를 딱 상위한테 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느낌상 그렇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상단을 바꾸지 않을까, 여기 클래스를? 어딘가에 싸고 있는 클래스가 바뀔 것 같아요. 어딘가가 <laughs> 바뀔 거예요. 틀림없이. <laughs> 네, 그거 찾으면 나올 거예요. 네. 그러네요. 재밌습니다. 네, 굉장히 좀 미적 감각이 좋은데요. 요런 사이트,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한번 잘 데리고 한번 잘 봐보세요. 네, 되게 재밌습니다. 오늘의 사이트는 굉장히 흥미진진한 페이지가 굉장히 역동적이고 재미난 사이트네요. 자, 우리도 이제 잠시 후에 소스 업데이트를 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기 일정 체크 4, 5분 정도 일정 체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체크. 오늘 사이트 여기까지.